여러분 어버이 주일에 여러분 어버이를 공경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신앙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신앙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긴다면 우리가 부모 공경은 당연히 우리가 해야 할 그런 도리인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광야길을 걸어갈 때 십계명을 줬죠. 그래서 돌판에 새겨가지고 그것을 이렇게 지킬 것을 이렇게 말씀했는데 1계명에서 4계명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을 공경하고 섬길 것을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5계명에서 10계명까지는 이웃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그 첫 계명이 부모 공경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0장 12절에 보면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그래서 저는 우리 기독교인이 신앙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1순위지만 부모 공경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도 그 신앙인이라면 부모 공경은 당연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제 말세가 되면서 지금 실버 시대라 노인들이 많아지는 그런 시대잖아요. 특별히 이런 시대에 우리가 더욱더 우리가 신앙을 가진 자로서 부모 공경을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돌아보면서 이제 부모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신앙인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교독할 때, 교독문 할 때 잠언서 1장 8절 9절에 보니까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라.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 말지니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 잠언서 23장 22절 25절에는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 말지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해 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제 부모 공경은 어떤 신앙인의 기본이다. 뭐 그렇게 여러분 기억을 하셔서 좀 본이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 그런 가정 속에 뭐가 회복되는 게 제일 중요할 거예요. 부모도 그렇고 자녀도 그렇고, 저는 복음 누림한다면 부모도 본인 위치를 잡아갈 수 있고, 또 자녀가 부모 공경에 대한 그런 부분도 당연지사 이렇게 되어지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오늘 어버이 주일이니까 이 어머니의 모델로는 한나라는 여인이 사무엘상 1장 2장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시대에 아기를 낳아야 되는데 아기를 못 낳게 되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허락했는데 그 아들이 사무엘이죠. 근데 이 어머니가 그 아이를 낳으면서 나실인이다. 그래서 구별된 자로 내가 키워야 되겠다. 이런 중심을 갖고 이제 아이를 낳고 그 아이가 이제 젖을 떼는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이제 성전에서 자라게 했던 그런 모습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사무엘상 3장 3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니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하나님의 전에서 이렇게 생활을 하게 되는 그런 모습이 되죠. 그래서 이 성전에서 이렇게 자라게 되면서 사무엘의 신앙 속에 두 가지가 확실했습니다. 언약궤 신앙과 임마누엘. 그래서 그 3절에 언약궤 옆에 누웠다 그렇게 말씀했고, 19절에 보면 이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사무엘과 함께 하심으로 그 말하는 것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겠다. 그래서 이 사무엘이 그 한나가 정말 언약을 갖고 인도받았고 또 언약을 그 자녀에게 심는 그래 아주 모델로 인도받아서, 여러분 잘 아는 대로 이 사무엘이 자라면서 아주 믿음으로 잘 자라가지고 그 나라의 지도자가 됐는데, 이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이스라엘의 전쟁이 그쳤더라. 그때 당시에 그 블레셋이 많이 이 전쟁을 일으켜서 어려운 그런 때였는데, 이 사무엘이 지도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그 전쟁을 다 막아주시는, 막 이렇게 하나님께 단을 쌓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했더니 막 우박이 내려가지고 막 전쟁 일으키러 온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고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블레셋이 더 이상 공격해 오지 못하는, 그래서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은 평화가 있었더라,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로서 한나가 그 역할을 참 잘했고, 그 아들이었던 사무엘도 믿음의 아들로 잘 커서 증인으로 섰던 그런 모습을 보게 되고, 그리고 아버지로서는 저는 그 다윗의 아버지 이새 가정에는 8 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8 아들 중에 이 다윗을 이새가 잘 이렇게 지도하면서 키웠던 그런 내용을 보죠. 그래서 어떤 모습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8 아들 중에 막내였는데, 그 막내가 목동일을, 다른 그 형들은 다 집에 있고 막내만 가서 목장에서 일을 하게 되는. 근데 목장에서 일을 하는데 이 다윗이 아주 믿음으로 바르게 잘 자랐어요.
여러분 시편 78편 70절 72절에 보면 다윗이 목동일을 하면서 어떻게 했느냐? 그 마음의 성실함으로 행하고 손의 공교함으로 지도했다. 그렇게 나오는데 그 마음의 성실함이라는 것은 믿음을 가졌다. 손의 공교함이라는 것은 자기 기술을 연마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을 갖고 이렇게 손의 공교함. 그때 당시 양치기니까 양치기면 양을 지켜야 되잖아요. 근데 이 동물들이 와서 짐승이 와서 자꾸 양을 물어가니까 그러면 쫓아가서 그들을 저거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양을 물고 가는데 그걸 뺏어올 수가 없으니까 그걸 뺏어오기 위해서 물풀매를 던지는 돌멩이를 던지는 그것을 계속 아마 수천 번 연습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자가 와서 물고 가면 돌을 던지면 그 급소를 딱 때려갖고 기절시켜가지고 그래갖고 그 양을 뺏어오는. 그래서 성경에 그렇게 나와요. 양 한 마리 잃어먹은 적이 없다고. 그 정도로. 그러니까 자기 일에 대해서 아주 최선을 최고의 멋진 그런 삶을 살았던 걸 보게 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는 대로 골리앗이 이스라엘 쳐들어와 가지고 막 어려움 줄 때 여러분 골리앗을 뭘로 꺾었어요? 그 물맷돌을 던져가지고 그걸 얼마나 정통으로 던졌느냐? 철모, 그 모자를 쓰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칼싸움을 하고 그러니까 막 철모를 쓰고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빈 공간이 여기입니다. 여기. 급소를, 그걸 돌멩이를 그것도 3개 준비해 갖고 갔는데 하나 딱 던졌는데 그냥 바로 정통으로 급소를 맞으니까 그냥 그대로 쓰러져 버리잖아요. 그래가지고는 그 목을 베게 되는 그런 내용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인도받았던 그런 모습들. 그러면서 이 이새가 그 자녀를 키우는데 그냥 어떤 그런 세상 것만 갖고 준비하는 것만 중요시한 게 아니라 신앙도 바르게 갖도록 도왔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6장 13절에 보면 그때 당시에 제사장이 사무엘이었잖아요. 그래서 사무엘이 집에 와가지고 이제 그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이렇게 했더니 그 다윗이 그 이날 이후로 하나님의 영에 충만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그런 삶이 되니까 이 다윗이 승리하는 그런 삶이 됐잖아요. 그러면서 거기에는 안 나오지만 이 사무엘이 갖고 있던 언약궤잖아요. 언약궤. 메시아 언약, 언약궤를 이 사무엘이 갖고 있었으니까 그것을 다윗에게도 전달해 줬겠죠. 그러니까 이 다윗이 이 언약궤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아주 깊은 그런 중심을 갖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무엘상 6장 14절 15절에 가보면 그런 내용 나오죠. 이 언약궤를 성전으로 다윗성으로 이제 가지고 오는데 얼마나 기뻤던지 그 성으로 들어오는 것을 보면서 너무 기뻐하고 춤을 추다가 바지가 내려가갖고 속옷이 보이게 되는 그런 모습이 됐다고 말씀하잖아요. 그랬는데 그 다음 장 사무엘하 7장에 보면 더 그 중심이 아주 잘 표현된 게 7장 2절에 나옵니다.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그때 당시에 선지자가 나단이었는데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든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그러니까 이 다윗의 중심이 뭐냐면 자기는 백향목으로 만든 궁에 사는데 이 언약궤는 저 바람 부는 천막에 있다는 거예요. 그게 늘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이 소원한 것이 이 언약궤를 모실 성전 짓는 게 소원이었잖아요. 근데 그것도 하나님이 허락을 안 했어요. 왜냐하면 군인이라 너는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너는 성전을 지을 수 없다. 그러니까 이 다윗이 뭐라 그럽니까? 그러면 준비는 하면 안 됩니까? 그러니까 그 준비는 해라. 그래서 다윗이 준비한 내용이 역대상 29장 10절에서 14절에 나와요. 다윗이 자기가 중심을 들여서 하나님께 예물 드리고 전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성전 지을 준비를 했는데 차고 넘쳐가지고 그만 가지고 와라. 그래갖고 그 준비한 것을 가지고 누가 성전을 졌어요? 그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짓게 됐잖아요. 근데 이 다윗은 어떤 중심이 있었느냐? 언약궤 신앙. 그래서 그 언약궤를 모실 성전 짓는 게 평생의 소원이었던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잖아요. 그래서 그 다윗을 키운 이새. 그래서 저는 어버이 주일에 어머니로서는 한나, 아버지로서는 이새. 그들 중심에 언약이 확실했다. 그리고 그 자녀들 중에 언약으로 세워진 자녀들이 한 시대를 이끄는 중요한 인물들이 되었다. 저는 우리 가정에 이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간단해요. 복음 누림만 개인화, 생활화, 체질화 시키면 돼요. 복음 누리는 가정 되면 돼요. 여러분 가정 속에 그런 축복이 있을 수 있도록. 제가 이제 요즘은 실버 시대잖아요. 연세 있는 분들한테 운동을 하는데 제가 83세에서 6세 된 분, 세 분하고 제가 운동을 이렇게 주로 하는데 그분들이 최근에 와서 고백들을 하더라고요. 최근에 와서 한 주에 한 번 이렇게 만나는데 요즘에 깜빡깜빡이 많이 드러나요. 자꾸 잊어먹어. 지금 좀 전에 했는데 그거 안 했다는 거예요. 자꾸 이렇게 우기는 이런 일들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요즘에 그분들에게 카드를 줬거든요. 그래서 카드 외우시면 깜빡깜빡 없어진다고. 근데 아직 잘 안 먹혀. 한 분은 천주교 다니고 한 분은 교회 다니다가 이제 연세가 많아서 이제 교회 안 다니고 있는 장로님이신데, 이걸 외워야 될 이유를 잘 모르잖아요. 그 가치를 모르니까 그거 외우면 그 깜빡. 혹시 여러분이 지금 70대 넘으신 분들은 복음 누림 개인화 생활을 하시면 풍 막을 수 있습니다.
아멘 안 되시죠? 풍 안 옵니다. 왜냐면 여러분 정말, 그래서 제가 오늘 지금 교독하다가 잠깐 멈췄잖아요. 왜 그러냐면 그 내용을 가지고 제가 서론에서 얘기하려고 그걸 잠깐 집중하다 보니까 깜빡이에요. <laughs> 이렇게. 왜 그냥 내가 왜 그런 실수를 하게 했냐면 그런 거를 해결하는 방법이 뭔가를 얘기하라고 제가 그거를. 그래서 여러분이 꼭 기억하세요. 실버 시대에 멋진, 앞으로는 뭐 100세 시대예요. 여러분 어차피 100세까지 사셔야 돼 거의. 뭐 90대, 요즘에 저 아까 얘기했잖아요. 84세, 6세 조금도 저거 없어요. 근데 조금씩 그런 거 좀 있어도 별로 뭐 건강에 대한 문제 거의 없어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앞으로는 뭐 90, 90, 뭐 100세는 무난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 근데 정말 건강한 모습으로 사시려면 오늘 어버이 주일 부모님들 다 복음 누림 속으로 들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